네, 안녕하세요. 골목길 바텐더입니다. 예, 오늘은 어, 저희 좀 오래된 단골 손님이 보내준 그냥 뭐 짤? 글 하나를 보내주셔가지고, 예, 그거를 그냥 좀 재밌겠다 싶어서 읽어드릴까 합니다. 일. 바에 들어간다. 이. 추천 메뉴를 받는다. 삼. 마시고 떨떠름한 표정으로 시그니처 메뉴를 시킨다. 사. 마시고 고개를 갸웃하면서 진피지를 시킨다. 오. 마시고 하면서 마티니도 시킨다. 육. 반쯤 마시고 밀어낸 뒤 위스키 한 잔 마시고 나간다. 이렇게만 하시면 바텐더는 그날 가장, 그날 하루가 평생 기억에 남는 가장 행복한 하루가 될 겁니다. 진짜인가요? 라고 보내줬길래 제가 이글 적은애 사회적 지능 조금 부족하네 뭐 이렇게 보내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살짝 그냥 비꼬아서 적은 것 같긴 해요. 예, 가장 행복한 하루가 될 거라는 건 가장 불행한 하루, 그러니까 신경 쓰는 하루가 될 거라고 적은 것 같은데, 만약에 그 바텐더가 정말로 아싸 오늘 겁나 행복해 아싸 개꿀이라고 생각했던 그 바텐더가 있으면, 에, 그 친구는 폐급입니다. 네. 그리고 그런 바텐더를 쓰고 있는 업장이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인원이 부족하더라도 잘라내시기를 많이 많이 추천드립니다. 예, 설명을 드리자면, 예, 어, 첫 번째 시그니처 메뉴를 시킨다. 떨떠름한 표정으로. 뭐 떨떠름한 표정 마음에 안 들긴 한데 뭐 그럴 수 있죠. 예, 예, 관상이 그럴 수도 있으니까. 마시고 고개를 갸웃하면서 진피지를 시킨다. 예, 시그니처 메뉴가 마음에 안 든 거예요. 마시고 고개를 갸웃하면서 진피지를 시킨다. 근데 진피지도 마음에 안 든 거예요. 그래서 마티니도 시켰어요. 근데 마티니 반쯤 마시고 밀어내니까, 아, 여기는 칵테일이 정말 아니구나 라고 해서 위스키 한 잔 마시고 나간 거예요. 근데 이제 폐급 바텐더 기준으로는 아싸, 그냥 별말 없이 칵테일 세 잔 팔고 위스키도 한 잔 팔고 매출도 올랐고 나 일도 별로 안 했네 하고 개꿀인 거죠. 네, 만약에 이렇게 생각하는 바텐더가 있다면은, 네, 하루라도 빨리 잘라내시길 바랍니다. 예, 답이 왔나요? 엄청 멘붕 올 듯 뭐 이런 식으로 남았는데 그냥 재밌는 글이라서 한번 남-, 영상 남겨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화요일 시작합니다. 띵.